자, 오늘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. 오늘 과연 모델Y 주니퍼의 대시보드 커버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것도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릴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궁극적인 대시보드 커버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이제는 <laughs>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냥 보면 알아요. 네, 뜯어보지 않아도. 예. 자, 알리에서 도착한 마지막 이 궁극의 대시보드 커버, 가장 비싸고 가장 좋을 것 같은 대시보드 커버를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. 자, 맞지? 맞지? 봐봐. 난 벗기지도 않았는데 딱 알잖아. For 테슬라, 네, 모델 Y, 네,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이게 대시보드 커버예요. 야! <laughs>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이런 게 가능하지. 와이프 있었으면은 겁나 혼났을 것 같아요. <laughs> 와이프 없을 때 이런 거 하지. <laughs> 야! <laughs> 이런 건 너무 재밌지 않아요, 여러분? 이야! 자! 자, 이 녀석을 보기 전에 기존에 어떤 대시보드 커버를 씌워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전에는 여기까지 가려지는 대시보드 커버를 썼는데 이번에는 요 앞까지 다 가려지는 대시보드 커버를 한번 써봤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반사가 되고 있죠. 여기 지금 요걸 싹 덮어주면은 반사가 없어지기는 해. 자, 반사가 있죠? 반사가 없어지긴 해. 자, 어때요? 자, 제가 저번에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이 녀석을 지금 씌워놨어요. 자, 보시면은 마치 그 마우스 패드처럼 생겼죠. 앞에는 세무같이 느낌이 세무같이 부들부들한 소재를 해놓고 뒤에는 보면은 미끄러지지 않게 오돌토돌한 것들이 이렇게 돌기가 있고요. 지금 제가 이 녀석을 오랫동안 대시보드에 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착 맞지도 않고 모델Y 주니퍼랑 딱 떨어지는 아, 그런 대시보드 커버가 아니에요. 그러던 와중에 또 알리에서 또 새로운 상품이 나온 거지. <laughs> 모델Y 주니퍼와 정말 딱 떨어지는, 여기 지금 테이프 붙이는 것도 있고, 예, 대시보드랑 완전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. 근데 이 고무도 여러분 되게 고급스러워. 그만큼 좀 비싸. 어, 알리치고는 조금 비싼 가격이야. 그런데 너무 이게 만듦새가 좋은데? 이거 봐봐. 이거 지금 옆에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지금 실 문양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요 녀석을 제가 구입을 했을 때 그냥 인터넷상으로 보고 좀 걱정된 게 뭐냐면은, 아, 너무 얇아가지고 종이장처럼 얇은 그런 실리콘이 올 줄 알았어요. 어, 근데 상당히 두꺼운 그런 고무가 왔어요. 네, 상당히 두꺼워요, 생각보다. 그리고 무게감도 있어요. 아, 이 녀석이 진짜 궁극적인 대시보드 커버가 될 것 같아요. 이 대시보드 커버가 성공을 하면 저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실패를 한다, 대시보드 커버는 앞으로 없는 걸로 그냥 조금의 반사를 감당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거 말고는 대안이 없습니다. 설치를 해봐야 되니까 에어컨을 좀 틀어놓을게요. 아, 이게 좋은 거야. 설치하기 전에 에어컨을 미리 틀잖아. 아우, 이게 바로 개간지 아니겠습니까? 요거를 걷어내면은 뭐 설치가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덮으면 되니까. 자, 덮어봅시다. 자.
어, 자, 자리를 바꿔서, 아유, 씨, 파리가, 아유, 벌이 들어왔어, 벌! 벌! 야, 나가! 아씨, 벌이 들어왔어. 아, 이 뭐야, 이런 게 들어왔어. 일단 설치를 마쳤어요. 오, 야, 이게, 이거 마우스패드, 요 녀석이 안 좋았던 게 뭐냐면은, 이 녀석을 덮잖아요. 그러면 앞에 ambient 등이 안 보여요, 여러분. 보면은 여러분, 여기서 반사가 많이 올라오고요. 그 다음에 이 뒤쪽, 여기서 반사가 많이 올라와요. 근데 요거랑 요거를 정확하게 가려줍니다. 정확하게, 완벽하게 가려줍니다, 여러분. 네, 완벽하게. 네, 아주 좋습니다. 완벽하게 쭉 다 되게 깔끔하게 가려져요. 깔끔하게. 예, 보이시죠? 이야, 그러니까 이거 괜찮은데요, 여러분? 완전 이 뒤를 풀 커버야, 풀 커버. 깔끔하게. 예, 마우스 패드랑은 완전 급이 달라요. 솔직히 요게 더 고급스럽지. 근데 덮어놓으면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. 최대한 노력한 흔적이 보이고. 그래서 여기서 어, 결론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대시보드 커버 해야 될까요? 만약에 여러분들이 운전을 할 때 어, 빛이 반사되는 게 좀 거슬린다, 무조건 하세요. 어떤 걸로 해야 되느냐? 오늘 구매한 요 녀석으로 하세요. 자, 그런 분들이 있어. 운전하는 시간이나 운전하는 환경 자체가 반사가, 대시보드 반사가 많이 돼가지고 많이 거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죠? 그런 분들은 이거 꼭 하시길 어, 제가 추천드립니다. 정말 지금까지 했던 대시보드 그 어떤 커버보다도 가장 좋습니다. 가장 완벽합니다. 네, 요 녀석 추천드립니다.